자, JSTL을 가져왔으니까 여기 스프링으로 데이터를 가져왔기 때문에 요 EL 객체를 뿌린 거죠. 생 데이터를 저희가 뿌려본 거예요. 생 데이터를. 지금 요거 폼을 안 만들고 생 데이터를 뿌린 거기 때문에 이제 폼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 board controller에 보시면 여기 모델에다가 뭘 받았어요? model attribute list라는 걸 이름으로 받았어요. 그럼 JSP에서 리스트를 달러 리스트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request 하면 그걸 꺼내 가지고 처리를 하는 걸로 만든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만드시는 걸로 사용하시는 거를 이제 하는데 위에 처리하는 거 빼고, 처리는 일단 스프링에서 다 했으니까, 스프링 자바 쪽에서 다 했으니까 모델을 전달받아서 이제 표시하는 것만 list.jsp에서 전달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 지우시고요. 데이터 확인한 거 봤으니까. 저희가 Bootstrap에서 Bootstrap 여기 Bootstrap에서 이 테이블 BS 테이블을 클릭하시고 try yourself를 클릭하세요. 요 라이브러리가 있죠? 라이브러리 복사합니다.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 집어넣으세요. 슬래시 head 바로 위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집어넣습니다. 이걸 이제 웹 라이브러리, Bootstrap 웹 라이브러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CDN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CDN 방식. 제가 이 얘기를 몇 번 하고 평가했는데 맞히시는 분이 한두 명밖에 없었어요. 안타깝게도. 아시겠죠? 제가 이거 만들 때마다 이거 CDN 방식이라고 주소까지 쳐드렸는데, 해드렸는데. 자, 이런 거 관심 있게 좀 보시고요. 의사소통이 잘 되셔야 돼요. 개발자라 그러면 의사소통으로 야, CDN 방식으로 등록하면 되지? 이러면 아, 어떻게 등록하라는 거지? 이런 거를 잘 알아듣고 조치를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런 문제를 평가할 때 낸다는 거죠. 자, CDN 방식으로 쓰셨으면 body 안에 div를 한 개 잡는 거죠. 컨테이너를 만듭니다. div 한 개 잡으시고 슬래시 div는 슬래시 body 바로 위에다가 잡으시는 거죠. 클래스를 class equal로 상단에 찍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컨테이너라고 쓰시면 컨테이너가 잡히게 되시고요. 이제 테이블을 쓰셔야 되는데 테이블을 작성하시려면 그러니까 반복문 해야 되죠. 태그에 반복문이 없어요. 반복문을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태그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든 게 JSTL입니다. 얘는 태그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골뱅이 컨트롤 스페이스만 누르면 태그 라이브러리가 보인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중에 이제 태그 prefix 앞에다가 C자를 붙여서 사용할 거고요. URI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는 하나 둘 세 번째 라이브러리가 제대로 등록이 돼 있으면 이게 보이고요. 등록이 안 돼 있으면 안 보인다. 안 보인다는 얘기는 이게 보이긴 보이는데 다른 이름으로 보인다. 이러면은 라이브러리가 잘못된 라이브러리를 선택했다는 거고요. 이게 안 보인다 그러면 라이브러리 등록이 제대로 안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세 번째에 있는 JSP, JSTL의 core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저장합니다. 이제 반복문 처리합니다.
자, 테이블 먼저 만들고요. 테이블 먼저 만들어서 클래스 테이블이다. 클래스 equal 자, 테이블입니다. 테이블입니다. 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이쁘게 나오죠. Bootstrap 적용한 겁니다. tr 잡아서 저희가 슬래시 tr 사이에다가 제목을 막 쓰면 되겠죠. 제목이니까 th 사용하셔서 맨 처음에 번호입니다. 번호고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에서 번호 다음 번호 오른쪽에 제목을 찍을 거고요. 제목 오른쪽에 작성자, 작성자 오른쪽에 작성일, 작성일 오른쪽에 조회수를 이제 찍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실질적인 데이터를 뿌리기 위해서 C 땡땡 C 땡땡 for each, C 땡땡 for each를 선택하시고요. 반복문 처리라는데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하지? items입니다. 달러 중을 알고 방금 전에 뿌려봤던 리스트를 가지고 반복문 처리를 합니다. 한 개씩 꺼내니까 변수가 한 개 필요하겠죠? var, var은 VO 변수로 사용할 겁니다. 얘는 pagination, page context 서버 객체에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리스트는 request에 저장된 거를 찾아온 겁니다. 자, for each 해가지고 사용하시고요. 이제 VO로 찍으면 되죠. 한 개, 데이터 한 개당 TR이 한 개씩 생깁니다. TR 쓰시고요. 슬래시 TR 사이에다가 이 한 줄이 클래스 equal data row입니다. Data row, data row 여러 줄이죠. 여러 줄이니까 클래스를 선택합니다. 한 개면 ID, 여러 개면 클래스. 아시겠죠? 지금 클래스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다가 데이터 한 개씩 찍습니다. TD, TD 해가지고 사용하시고 번호는 달러 중괄호 열고 vo.number. 이거 여러분들이 JSP 할 때 똑같습니다. 코드가. 아시겠죠? 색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빨리 하고 있어요. 연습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고. 아시겠죠? 되셨나요? 연습이 안 되신 분들은 다시 JSP에 가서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쓰시고요. 두 번째는 타이틀이고요. 타이틀. 세 번째는 writer, writer입니다. WRIT, writer, TR 쓰시고, write date, WRIT, write date. 그 다음에 히트죠? 히트를 사용한다. 히트 씁니다. 자, 이렇게 for each까지 쓰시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그 했던데 게시판 리스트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작성이 돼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JSP를 완성을 하셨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거 작성, 요거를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형이 좀 이제 제가 원하는 날짜 타입이 아니죠. 날짜 타입이 원래 자바를 찍으면 이렇게 길게 나와요. 길게 자바에서.
자, 날짜 타입은 데이트 타입으로 지정이 돼서 나오고요. 데이트 타입으로 와야 얘를 지정해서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날짜를 좀 고치려는 것을 FMT라고 그 국제화된 표시할 때 사용하는 이제 그런 태그다. 그래서 태그를 한 개 더, 태그 라이브를 한 개 더 붙입니다. Prefix 쓰시고요. FMT 포맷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래서 FMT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URL, URI 쓰시고 이번에는 코어 대신에 FMT를 선택합니다. 그 JSP, JSP의 코어 대신에 FMT 써주세요. 되시겠죠? FMT 쓰고요. 그 날짜를 찍을 때 여기다가 태그를 한 개 꺽쇠 표시 쓰고요. FMT 라고 쓰시면 FMT format date, 데이터 형태를 만든다. 이렇게 쓰시고요. 요게 값이 되는 거예요. 달러 다음에 값이 되는데 blank 띄시면 안 돼요. Blank 띄시면 blank를 띄워버리면 다른 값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패턴도 만들 수 있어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패턴 있습니다. 패턴. 패턴은 YYYY, YYYY, 다시 MM 다시 DD. 저장합니다. 이때 MM은 그냥 소문자 MM은 분을 의미할 거예요. 대문자 MM을 쓰셔야 됩니다. 이건 자바에서의 패턴 타입입니다. 그래서 MM은 대문자로 좀 써주세요. 써주시고 새로 고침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2월 18일, 1월 18일 이렇게 해서 날짜가 제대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소문자 MM은 분을 의미합니다. 분. 자바에서는 아시겠죠? 이거 모르시면 공부를 하시라고 JSP 공부할 때 제가 이제 알려드렸어요. Simple Data Format, 자바의 Simple Data Format을 공부해라. 되겠죠? 예, 공부하시면 이게 뭘 의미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날짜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거는 반드시 date가 데이트 타입이어야 됩니다. Write date VO 객체 보시면 write date가 데이트 타입이어야 됩니다. 데이트, 여기 타입이 date죠. 데이트 타입을 가지고 내가 패턴 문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날짜 계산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데이트라고 쓰면 날짜 계산이 됨. 아시겠죠? String으로 쓰면 날짜 계산이 안 됨. 아시겠죠? 그래서 표시할 당시에 제가 이제 날짜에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형식을 맞춰서 좀 해주세요 라는 것을 쓸 수 있어요. 패턴을 안 쓰면 어떻게 되지? 이런 것도 한번 testing 한번 보세요. 선생님, 패턴을 안 쓰면 어떻게 돼요? 해봐, 해봐, 해보면 돼. 지운 다음에 새로 고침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점으로 나오시죠? 점. 점. 의미 없는 0은 지우고요. 점으로 나옵니다. 이게 기본 패턴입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기본 패턴. 근데 여러분들이 입력할 때는 대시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대시에 맞춰서 이렇게 해줍니다. 대시 yy 대시 mm 대시 dd. 여러분이 write 할 당시에 대시를 넣어서 write를 해주셔야 거기에 맞춰서 작성이 잘 되기 때문에 형태를 이렇게 맞춘 거예요. 됐죠? 형태를 맞춰서 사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고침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 여기 대시로 바뀌어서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대시. 그래서 저희가 업데이트 할 때 이렇게 대시 날짜형을 이렇게 업데이트를 대시를 해서 쓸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대시로 작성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 하면은 JSP에 해당되는 걸 쓰고 이제 글쓰기 버튼 한 개 만들면 되겠죠. 게시판에 글쓰기 버튼 만들어서 사용을 해가지고 쓰시면 되십니다. 예, 여기 이제 저희가 이때부터는 JSP를 하는 거죠. JSP. JSP 만드는 거랑 똑같으세요. 포인트 테이블 쓰면 테이블 밖에다가 또는 TR을 한 개 더 만들고 TR을 한 개 더 만들어줘요. 줄이 생기게 하려면 TR을 한 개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TR을 더 만들고 이 TR 안에 TD를 또 만들고 TD. TD를 만들고요. 슬래시 TD 사이에 슬래시 TD 사이에 칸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합쳤다. 그러니까 column span, column span 합치기 다섯 개. 이런 거 계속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하시고 앵커 태그 붙여주시고요. href 저희가 지난번에 이렇게 만드셨죠? href equal write write 점 do URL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점 do 그 다음에 쓰기 공제 게시판 쓰기 뭐 이렇게 글쓰기 하시고 그 앵커 태그를 클래스로 지정해서 디자인한다. Bootstrap 디자인입니다. class equal 뭐라고요? btn 한 칸 띄고 btn 한 칸 띈 게 클래스를 두 개 하는 거예요. 디폴트 클래스를 이렇게 한 개, 한 칸 띄고 두 개. 이것도 계속 설명하는데 클래스를 두 개를 어떻게 매겨요? 이런 거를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계속 많으세요. 설명 계속 해드리고 있죠. 한 칸 띄어서. 그래서 클래스가 btn이고 버튼이고 디폴트 기본 버튼입니다. 예, 쓰시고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버튼 쓰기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 이제 그 T data row에서 손가락 표시 이런 건 CSS죠. 그 CSS의 백그라운드 고치기 뭐 이런 거를 이용해서 Bootstrap 밑으로 스타일 계속 암기하라고 시킨 거 저희가 점 data row data row H over 컨트롤 스페이스바 H over 작성을 해주시고요. 백그라운드 좀 바꾸자. 백그라운드 컨트롤 스페이스바 백그라운드 샵 222 세미콜론. 흰색이 아니라 아주 옅은 회색입니다. 그 다음에 커서 손가락 표시 커서 포인터 이런 거 암기해서 사용하시라고. 시험 문제 낼 때도 내시죠? 이런 거는 꼭 냅니다.
자, 이거 보시고 이제 새로 고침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손가락 표시가 돼서 이제 클릭하도록 되어 있는 거를 클릭은 안 됩니다. 클릭 이벤트 안 붙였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해서 JSP까지 완성을 했고 게시판 리스트를 완성을 전부 다 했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면 30분 정도의 개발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30분 정도요. 예, SQL query, 그 다음에 서비스는 몇 줄 안 쓰죠. 컨트롤러 몇 줄 안 씁니다. JSP가 제일 많이 코딩을 합니다. JSP 코딩을 해서 이제 완성하는데 30분. 프로젝트를 만들기 시작해서 완성하는데 30분 내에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거는 버전 잘 맞추셔야 되고요. 이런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잘 사용할 것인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1분만.